이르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문득 그 버나드 쇼라고 하는 극작가가 자기의 죽은 뒤에 묘비에 써달라고 했던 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버나드 쇼의 묘비에는 그의 뜻을 따라서 이런 글이 쓰여 있다고 합니다. 우물쭈물하다가 내 이렇게 될 줄 알았지 하는 글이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아, 인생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지. 아직도 내게는 기회가 있겠지. 아직도 내 삶은 여유가 있겠지 했는데 어느새 자신이 벌써 이렇게 묘자리에 그 자기 자리를 잡아야 되는 시간이 이르게 되었다. 우물쭈물하다 보니까 어느새 내 인생이 이렇게 끝이 나고 말았다 하는 그 극작가다운 조금 사람들에게 유머와 풍자를 주는 듯 하지만 그 속에 우리 인생의 시간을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하고 돌아보게 하는 정말 귀한 교훈이 담겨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우물쭈물하다 보면 잘 믿을 기회도 놓쳐버리고 맙니다. 우물쭈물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 헌신 한번 제대로 못하고 정말 부끄러운 구원을 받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 내가 남긴 달란트는 무엇이니 할 때 저는 달란트를 묻어두었었는데요. 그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결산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 한번 뜨겁게 해보지 못하고 열정과 헌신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도구로 쓰임받지 못하고 세상에 있는 것 움켜쥐려다가 우물쭈물하다가 마지막 우리 인생의 결산을 보게 된다고 하면 그게 얼마나 안타깝고 슬픈 일이겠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기회가 있을 때 우리에게 조금 더 여유가 있고 아직도 우리에게 날이 남아 있을 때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일에 우리의 삶을 드리고 우리의 삶을 거기에 온전히 바칠 수 있는 우리 몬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삼성연구소에 그 삼성 직원들을 훈련하는 그 훈련 원장이 강신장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삼성그룹에 들어오는 사원들을 훈련하고 또 그분들이 삼성그룹 산하에 있는 그 직장에 가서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을 두 부류로 그렇게 분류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포스트잇 같은 사람이 있다. 여러분 포스트잇 아시죠? 이렇게 노란 그 메모지 같은 거, 칼라의 메모지인데 그 위쪽 부분은 이렇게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도록 그 아주 특수하게 만들어진 풀이 붙어 있는, 그래서 메모를 해가지고 딱 붙여놓으면 아주 쉽게 그 메모를 눈에 띄게 할 수 있는 그게 포스트잇이 있는데요. 포스트잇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화려하고 아주 예쁘고 아주 그 질도 좋고 아주 귀하게 생겼는데 찐득하게 한 군데 있지 못하고 이쪽에 붙었다, 이쪽에 붙었다, 이쪽에 붙었다. 이렇게 필요할 때 가서 보면은 붙어 있어야 될 그 자리에 있지 않고 언제 떨어져 버렸는지 오히려 그것을 찾아다녀야 될, 필요할 때는 쓸 수 없는 사람. 아주 재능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참 능력은 많은데 쓸 때 쓰임받지 못하고 이것저것에 그냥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그런 부류의 포스트잇 같은 사람이 있다. 그리고 반대로 딱풀 같은 사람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요새는 그 한국에서 나오는 풀도 얼마나 질이 좋은지 한번 붙였다 하면은 결코 떨어지지 않는 딱풀, 그런 풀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딱풀 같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재능은 별로 없어도 가지고 있는 달란트나 풍채가 곱지 못해도 한번 이게 네 일이다 라고 맡기면 그거에 딱 붙어서 바람이 불든 태풍이 치든 떨어지지 않고 그 자리에서 묵묵히 자기의 일을 감당해내는, 자기 역할에 충실을 다하는 딱풀 같은 사람이 있다. 한번 조용히 우리 자신을 이렇게 돌아봄직한 이야기라고 생각됩니다. 나는 어떤 사람들이 볼 때 어떤 부류에 속할까? 나는 포스트잇 같을까? 아니면 딱풀 같을까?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필요로 할 때 늘 그 자리에 있고, 하나님께서 이것이 너의 사명이다, 이것이 너의 일이다 라고 맡겨주시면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지 바람이 불고 세상에 풍랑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그 역할과 기능을 묵묵히 감당해내는 이런 딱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그 예수님의 사형을 집행했던 로마의 백부장이 예수님을 보고 평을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삼성경제연구소의 강신창 그 훈련원장이 삼성그룹에 있는 모든 직원들을 보고 이렇게 평가하듯이 지금 이 빌라도와 함께 유대의 백부장으로 와 있는 한 그 군대 그 장교가 그 유대 사회에 계속 소문이 돌고 있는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근데 언제부터 이 백부장이 이 예수님에 대해 관심을 가졌는지는 정확히 기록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전체 흐름을 보면 아주 오랜 시간 관심을 가졌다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은 그냥 사람을 순간 딱 보자마자 아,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깊이 관심하고 관찰하고 옆에서 지켜본 바 결론이, 아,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이렇게 결론 내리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백부장의 평이, 예수님에 대한 평이 오늘 본문 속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누군가가 예수님을 지켜보고 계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백부장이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백부장의 관심은 이 사람에 대한 얘기와 수소문이 막 들려오는데 그 얘기와 소문을 들어보니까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래. 그는 우리와 다르대. 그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명을 띠고 세상에 보내신 분이래. 그분은 참 신이래.
그분이 기적을 베풀고 능력을 베풀고 그분이 구약 성경에 약속된 메시아래. 이런 이야기들이 이 백부장 귀에 들려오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백부장이 궁금한 거예요. 정말 그런가? 내가 이런 얘기를 처음 들은 것은 아니다. 여러분, 이 백부장이 살던 이 그리스 로마 그 지중해 세계 내에 얼마나 많은 신들의 이야기가 있었습니까? 무려 그 로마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이 3억을 넘는다고 그래요. 그 많은 신들이 이야기를 어려서부터 듣고 자란 거예요. 모든 게 다 신이죠. 저 바닷속에도 신이 있대. 저 바람 속에도 신이 있대. 저 불 속에도 신이 있대. 늘 그 이야기를 듣고 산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바닷속에도 신이 있대 그랬는데 바닷속을 보니까 신이 없는 거예요. 에이, 그거 거짓말이네. 바람에도 신이 있대 그랬는데 바람에 아무리 신이 있나 바라보아도 그게 아닌 거예요. 에이, 그거 거짓말이네. 온갖 세상이 신의 얘기로 가득 찼는데 백부장이 지금 나이까지 경험한 것은 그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경험한 거예요. 근데 그런 얘기가 또 들려오는 거예요. 저 나사렛에 있는 젊은이가 하나님의 아들이래. 그분이 신이래. 그분이 유대인들이 말하는 구약 성경에서 메시아라고 그렇게 선언된 분이시래. 그런가 하고 궁금증을 갖고 예수님에 대하여 마지막 순간을 이렇게 쭉 지켜보는 과정에 백부장이 고백하는 게 뭡니까? 맞다. 맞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백부장은 본문 37절에 보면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은 진실로 그랬어요. 진실로. 여러분, 이 진실로라는 말이 헬라어 원문에서는 알레소스라는 말로 기록이 됐습니다. 그것이 다 그대로 번역이 되면 알레세이아라고 하는 진리, 자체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그 자체다 그런 뜻이 돼요. 내가 진리라고 의도했던 그 자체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그분이다. 그런 뜻이 알레소스라는 말 속에 담겨 있어요. 근데 이 말을 히브리어에서는 에메트라는 말로 기록을 합니다. 근데 이 에메트라는 말에서 우리들이 기도할 때마다 마지막 후렴으로 아멘 하고 응답하잖아요. 그 아멘이란 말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히브리어의 에메트, 우리가 사용하는 아멘, 그 말은 그렇습니다, 그런 뜻이 있어요.